본인이 원했던 파마보다 강하게 나와서 마음에 안 들 때 있잖아요. 생머리가 다시 되는 건 싫고 머리가 많이 상하는 것도 싫고 다시 하는 건 그래서 부담스럽고 했을 때 지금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하시면 데미지도 최소화하게 되고 웨이브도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고, 물론 다 풀고 싶으면 다 푸는 방법도 가능하니까요. 안녕하세요, channel GUNWONG입니다. 샵에 가서 파마를 하셨을 때 본인이 원했던 파마보다 강하게 나와서 마음에 안 들 때 있잖아요. 며칠 지나면 풀릴 거야 라는 말을 듣기도 하고, 그래서 그 말을 믿고 기다렸는데도 머리가 안 풀릴 때가 종종 있어요. 일단 우리가 웨이브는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파마를 했는데 웨이브가 많이 나왔다, 비싼 돈 주고 한 파마인데 생머리가 다시 되는 건 싫고 조금 머리가 많이 상하는 것도 싫고 다시 하는 건 그래서 부담스럽고 했을 때 지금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하시면 데미지도 최소화하게 되고 웨이브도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고, 물론 다 풀고 싶으면 다 푸는 방법도 가능하니까요. 모발 상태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를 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발을 준비했는데요. 진짜 머리인데 가발을 준비했고요. 피스에 제가 파마를 말아놨어요. 파마했을 때 이 파마를 원한 게 아니고 굵은 웨이브를 원했는데 이런 웨이브가 나왔다를 가정하려고 피스에 파마를 말아둔 겁니다. 일단 진행하기에 앞서서 준비물을 설명드리자면 인터넷에 가장 싼 파마약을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 가장 저렴한 일반 펌제 아무거나 사셔도 좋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치오라는 성분이 들어간 일반 펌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한 이삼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브랜드든 상관없고요. 그냥 조그만 용량 아무거나 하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좋은 걸로 사셔도 되지만 굳이 그 정도의 퀄리티까지는 필요 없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치오 제품, 제품을 담을 수 있는 용기, 샴푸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바로 요 치오 제품 하나 준비했고요. 약산성 샴푸를 준비했습니다. 보통 이제 약산성 샴푸를 쓰면 손상된 머리 알칼리를 낮춰줌으로써 중성에 가깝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럼 더 부드러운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두 개만 있으셔도 다른 준비물 필요 없이 가능한데요. 갖춰놓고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기구도 더 설명드릴 거예요. 이거를 계량하기 위한 저울을 준비했는데 이 저울은 사실 없으셔도 돼요. 그냥 눈대중으로 어느 정도 하셔도 되고, 그래도 제가 전문가로서 일하니까 이렇게 저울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이 약들을 담을 용기, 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맨손으로 해도 되지만 제 손은 소중하니까 장갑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그냥 비닐 장갑도 괜찮습니다. 이제 진행해 볼 건데요. 약의 비율을 먼저 조금 기준을 잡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웬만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샴푸와 이 치오 성분의 일반 펌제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진행을 합니다. 모발이 많이 손상되신 분들은 샴푸의 양을 좀 더 늘려주시면 되고요. 모발이 조금 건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샴푸의 양을 좀 더 줄여주시면 됩니다. 더 많이 풀 거다 하시면 샴푸의 양을 줄이고 펌제의 양을 늘려주시면 되고, 일 대 일 기준에서요. 내가 약하게 풀고 싶다, 불안하다 다 풀리는 게 하시면 샴푸의 양을 더 많이 하시고 치오의 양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준비한 이 피스는 약간 탈색이 되어 있는 피스예요. 그래서 머리가 많이 상했기 때문에 샴푸 이, 치오 성분의 일반 펌제 일로 섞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계량을 할 건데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소량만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제부터 넣을 건데요. 팔 그램 정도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저는 이게 머리가 많이 상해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풀 생각은 없어요. 약간 느슨하게만 만들어 줄 거라서 이 대 일 비율로 하겠습니다. 샴푸가 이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섞어주시다 하면 이제 거품이 살짝 생깁니다. 이제 모발에 물을 충분히 적셔주시고요. 모발에 골고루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굳이 빗을 따로 준비하지 않았잖아요. 빗질을 많이 할수록 더 많이 풀리기 때문에 저의 취지에 맞게 많이 풀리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손으로 주물주물 하듯이 본인 머리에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대 일 비율이면 굉장히 순하고 약하기 때문에 많이 풀리지 않아요. 일 대 일 정도 탔을 때 한 오 분 정도 저는 보거든요. 저는 좀 약하게 탔기 때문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관찰하면서 볼 건데, 여기서 유념하실 게 탈색이 되어 있는 모발이나 조금 많이 상하신 모발들은 시간을 되도록 짧게 보시고 테스트를 계속 보셔야 됩니다. 일 분마다 계속 봐주시면 좋고요. 왜냐면 금방 그냥 펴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피스는 좀 빨리 풀려요. 한 오 분 정도만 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전처리를 끝내고 샴푸까지 끝마치고 나왔습니다. 일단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면 아까보다 확연하게 늘어진 컬이 보이죠? 차분하게 떨어지는 웨이브로 변했고요. 이제 이런 거를 집에서 하시게 됐을 때는 머리가 풀리는지를 계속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칫 잘못해서 다 풀려버리면 나는 살짝만 풀고 싶었는데 다시 되돌, 되돌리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다시 파마를 해야 돼요. 진짜 내가 살짝만 느슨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저는 한 삼 대 일, 사 대 일 비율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머리를 꼭 충분히 적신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마무리로 샴푸하실 때 당연히 꼼꼼하게 해주시고 트리트먼트 잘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중화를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크게 중화는 필요 없고요. 그냥 이것만 하시고 깨끗이 잘 헹궈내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